가족 영혼을 위한 세 달간의 묵상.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하신 일 백한 가지 쉰한 번째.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을 주신다. 예수님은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신분을 주신다. 예수님은 우리 자녀에게 새로운 신분을 주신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소속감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가끔 후회스러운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 일로 인해 소속된 사람들에게 나쁜 사람들로 오해받을까 염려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염려가 필요 없는 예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에 속한 자가 되고 예수님의 환영을 받으며 믿음의 공동체 일원이 됩니다. 또한 믿는 자로서 우리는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앞장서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 공동체는 화해의 사역을 맡았으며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두움에 속한 자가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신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새로운 신분은 삶의 목적과 성취, 그리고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신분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자녀에게 새로운 신분을 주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행복한 나무입니다.